안녕하세요. 연필쌤입니다. 소소하지만 행복이 가득가득 담긴 무료 나눔 이벤트 당첨자 공지하도록 할게요. 마감일은 오늘 10월 2일 저녁 6시였고요. 제가 추첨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오행시를 읽어보고 마음에 드는 오행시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가장 많이 득표를 받으신 분을 순서대로 5분께 드린다고 약속했었죠. 자, 그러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득표수 10표를 받으신 분입니다. 가을이 오면 연필쌤 유튜브 채널이 100만 구독자가 달성하길 바랍니다. 얼마나 고대하던 순간인지 전혀 예상치 못하셨을 겁니다. 이리도 고마울 수 있을런지 오매불망 함께하던 시절이 아직도 눈에 서립니다. 면접을 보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심사숙고해서 화이팅을 외칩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득표수 10표 받으신 분이에요. 가식적이지도 않고 진실해서 너무 좋은 채널이 있어요. 을씨년스러운 분위기와 상반돼서 말이죠. 이토록 그리워할 수가 없을 수가 없네요. 오늘도 좋아요와 알람, 여러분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누르시고 시청하고 있네요. 아유, 마음 고맙습니다. 면밀히 말하자면 연필쌤 유튜브 채널의 솔직함과 담백함이 구독자를 감동시키니 말이에요. 자, 우리 친구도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 자, 그 다음이요. 가장 처음에 난 무료 나눔에 관심이 많았다. 을튜브라는 채널에 무료 나눔을 한 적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채널이 없어졌다. 이렇게 난 아직도 무료 나눔에 관심이 많다. Oh my God! 당첨되면 면이불을 가장 좋아한다. 왜냐하면 가을은 춥고 면이불은 따뜻하니까. 자, 결론은 면이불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도 축하드립니다. 짝짝짝짝. 자, 그 다음 네 번째 친구예요. 득표수 6표를 받은 친구예요. 가고 싶은 곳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선선하고 좋은 날씨에 산책 오고 싶었는데 면청하고 눈치 없는 코로나가 방해를 하는구만. 그러게요. 우리 친구들, 자, 날씨도 좋아지고 밖에 나가서 산책도 많이 하고 싶죠. 그래도 건강이 우선인 거 알죠? 자, 친구 축하드립니다. 쭉쭉쭉쭉. 자, 마지막 친구예요. 득표수 5표를 받은 친구예요. 자, 5표 동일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동일한 득표수에서는 먼저 적은 친구가 당첨자가 된다고 안내해드렸었죠. 자, 참고로 여기 위에 보시면 자, 시간 써 있어요. 6시 마감하자마자 제가 찾아가지고 득표수, 스크린샷 해놓은 거예요. 참고해주세요. 자, 가을처럼 얼마나 이쁜 이 연필쌤의 수업 오늘도 보고 내일도 보고 몇 날 며칠을 봐도 계속 보고 싶어. 와, 얼마나 몇 날 며칠. 어우, 창의력이 아주 좋은 친구네요. 자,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당첨되신 분들은 10월 7일 수요일 저녁 6시까지 댓글에 남겨주신 메일 주소로 제 메일로 발송해 주시면 돼요. 댓글에 남기신 주소와 다른 주소로 보내시면 기프티콘 발송이 안 됩니다. 자, 제 메일로 유튜브 아이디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첨되신 분들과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려요. 자, 덕분에 오행시 즐겁게 깔깔깔깔 웃으면서 즐겁게 감상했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무료 나눔에서 우리 친구들과 만나도록 할게요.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